자, 이번 공의 배치는 노란 공이 멀리 있어서 빨간 공을 일적구로 비켜치기로 성공을 해봤습니다. 수구가 쿠션에 붙어 있어서 끊어보내기가 애매해서 역회전 투팁, 상단 원팁, 최대한 밀리지 않게 잘라서 타격해봤습니다. 후반부에 슬로우 모션으로 타법 느낌을 전달해 보았습니다. 진행되는 중간쯤 밀림의 가속 변화가 생기니까요. 변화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 속도를 좀 더 올려봤습니다. 변화할 시간을 주지 않는 거죠. 역회전을 주고 타격했지만 돌아나갈 땐 역회전, 무회전, 다시 진행회전으로 반응하는 게 특징입니다. 속도와 회전 양에 따라 조금씩 다르니까요. 정답은 아닙니다. 당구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당구도 치고 당구대도 파는 글코 인사드립니다. 당구대 문의 많이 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